역촌노인복지관 여름방학, 그 두 번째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사복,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 위탁으로 운영되고 있는 역촌노인복지관입니다. 이번 영상은 7월 22일부터 일주일간 운영한 여름방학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영상을 구경하러 let's go! 7월 22일은 어르신의 건강을 위한 무릎 특강을 진행했어요. 시힘, 어르신의 무릎은 오늘부터 이상무. 7월 23일과 7월 24일은 신나는 사중주를 공연을 했고요. 자세한 영상은 첫 번째 이야기를 참조해주세요. 그리고 25일은 방화 2 종합사회복지관을 연계하여 재미있는 인형극을 진행했어요. 좋은 이웃봉사단 감사합니다. 마지막 금요일은 차고송금제를 배웠어요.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 정보는 생명이니까요. 날 재미있는 문화공연과 알짜배기 특강까지 정말 유익한 일주일이었습니다. 딱 한 번뿐인 여름방학 즐거우셨나요? 7월 25일까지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아, 벌써 영상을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. 즐거웠던 여름방학, 다음 여름방학 때도 함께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복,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 은평구립역 촌노인복지관.